회장님, 제가 지켜드릴게요.
미영의 손이 떨렸어요. 건강보조제 분석 결과지를 확인하며 소름이 돋았습니다.
아스닉 성분이 이렇게 많이. 이건 독이야.
그때 정호에게서 다급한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미영씨, 도와주세요. 숨이 안 쉬어져요.
집에 도착하자 정호가 침대에서 괴로워하고 있었어요. 새파란 얼굴, 불규칙한 맥박.
병원에 가야 해요. 지금 당장.
일일구를 부르려는 순간 문 뒤에서 준혁이 나타났습니다.
그럴 필요 없어요. 너무 많이 알게 됐군요. 분석까지 의뢰하다니.
미영의 등골이 서늘해졌어요.
미쳤어요? 이건 살인이에요.
백억이 걸린 일이에요.
준혁의 눈이 차갑게 빛났습니다. 그때 정호가 떨리는 손으로 서랍을 가리켰어요.
며칠 전부터 내가 전화로 하는 얘기를 다 녹음했어. 다 들었어. 내가 빚 때문에 나를 죽이려 한다는 걸.
준혁이 녹음기를 빼앗으려 달려들었어요. 미영과 몸싸움을 벌이던 중 정호가 침대에서 떨어지며 의식을 잃었습니다.
아버지.
선생님.
미영이 필사적으로 심폐소생술을 시작했습니다. 하나, 둘, 셋. 준혁도 뒤늦게 떨리는 손으로 일일구를 불렀습니다. 구급차 사이렌이 점점 가까워졌어요. 생과 사의 갈림길에서 벌어진 숨막히는 순간이었습니다.
뒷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아래 링크 눌러서 전체 영상도 확인해보세요.